아, 한 번만 더 해볼까? 아, 이거 뭐 해볼까? 아, 10만원만? 그래도 맛만 보는 느낌으로 가는 게 맞아. 여기서 막 이제 와 미쳤다 막 100만원 이렇게 까는 거보다는 그냥 이 정도 한번 까보자. 오케이. 개쓰레기. 존나 쓰레기. 개쓰레기. 야, 잠깐만. 네, 10만원 써서 10,000원 벌었습니다. 이야. 혈명 매물이 왜 이렇게 없냐? 야, 무슨 일이야 이거? 잠깐만. 야, 혈명 매물 다 어디 감? 뭐야? 네! 진경도이면 뭐야 이거? 어? 네? 4, 5, 뭐? 6, 7, 8, 9. 네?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선생님 이거 몇 개 보내신 거예요 이거? 아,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100만 애플 100만원치 무슨 일이야 이거. Let's go. 솔 에르다 기운. 아, 조만간 제가 매수 쓸러 가겠습니다 선생님. 오, 뭐야, 4배 쿠폰 떴다. 오, 4배. 와. 와. 오, 잘 떠요. 10만 불. 아니 이게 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나 이게, 아 이게 오, 4배, 오. <laughs> 제발. 제발. 야, 뭐 <laughs> 인벤토리 야라났네. 야, 큰일났다. 야, 벌써 80개 남았어. 야, 이거 뽑아야 된다.
계획해서 메꿔오세요.
메꿔 오라면 메꿔 와야지 여러분들. 4배. 아, 내 밑에 떴어 씨발. 카르마 스타포스 20째 160째 크시발. 야, 야. 그니까. 그래서 갑자기 공격력 224가 딱 뜨는 거임. 1초 확률이 좀 높거든요 여기가. 와. 아, 아깝다. 와, 아, 너무 아까운데? 와, 1초인데. 아, 여기서 또 봐야 되는데. 뭐야? 또 뭘 보내신 거예요 대체? 아니 잠깐만, 뭐 보내신... 어? 아, 선생님 당을 가겠습니다. 와, 캐시앱에 사게 보냈는데 나중에 진게임도 까보세요. 전부 다 잘 뜨네요. 와, 아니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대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대체? 여러분 사우나였나요? 아니면 여기였나? 아, 여기이시다. 와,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와. <laughs> 아니, 여기 몇 개? 야, 리턴 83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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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다른 사람 먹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 잠깐.
아니 이게 무엇이여?
<laughs> 아니, 몇 개예요? 와, 이게 진짜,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아, 리턴도 개 많아졌어. 아니, 리턴 몇 개야, 지금? 야, 리턴 83장이야. <laughs> 아니, 미친. 아이고, 차크님. 아, 아이고, 추경쿠도 고맙습니다. 와, 나 진짜. 아니, 오늘 나 진짜. 나 오늘 또 생일이야. 야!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땄어? <laughs>
저건 사재기잖아.
아니, JP 300개 뭐야.
크크크크크크크크.
아니, 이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잖아, 4일 동안. 야, 시간 계산해봐. <laughs> 야, 나 죽어. <laughs> 아니, 씨. 아, 근데 진짜 진격 주인님도 주신 거 고맙고, 다들 이제 다른 분들도 너무 고맙습니다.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야, 일단 이거 한번 세보자, 여러분들. 대체 몇 개가 있는 건지 세봅시다. 3배는 110장이고 4배는 69장. <laughs> 지금 리턴이 존나 많아졌어요. 리턴하고 이거 놀금 100%. 몽벨도 괜찮은데 여러분들? 이거 주인님이 주신 몽벨에다가 좀 빡세게 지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얘는 이제 신규 캐릭터에 주면 돼. 얘 같은 경우도 호날두에 줄게. 이거 호날두 줄만한 게 칼로스 갈 때 포스가 좀 모자라. 10만 불도 한번 써봅시다. 10만 불. 3, 2. 아! 어? 야, 잠깐만. 야, 이거 몇 퍼급이야? 이렇게 올라가거든? 볼까? 어? <laughs> 야, 환산 28 올랐어. 아, 덱스 빼야 돼? 나 덱스 몇이지? 덱스 30, 마이너스 30? 아, 맞네. 덱스 30 빠지고. 야, 이거 스펙업이잖아, 근데 여러분들. 그치? 일단은 스펙업이잖아. 와, 이거 살짝 아쉽다. 와, 근데 10만 불이 맞네, 무기가. 와, 이거 진짜 소소한 스펙업까지 이게 이래 되나, 이게? 이건 나중에는 먼 훗날에 돌릴 것 같습니다. 15% 복구하려면 말 안 되거든. 이거 어떻게 복구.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토탈 1000억 이상치를 거의 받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여러 가지 다들 많이 챙겨주셨어요. 이제 소경추도 주고. 자, 다시 한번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자, 이제 이번에 회장님이 이렇게 4배 쿠폰을 다 줘가지고 아즈모스 영약, 그리고 농축비, 그리고 익스골드, 그리고 경쿠, VIP buff, 그리고 4배 쿠폰, 주사위, loaded dice까지 한번 또 이제 경험치를 어느 정도 먹는지, 부스트 때 어느 정도 먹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험치 현재 이것만 먹어도 858회다가 이제 보시면 여기 룬의 경험이란 것까지 있습니다. 룬의 경험.
자, 경험치 1008%. <laughs> 자, 이게 돈 많은 풀도핑 기준입니다. 1008%입니다. 1008%. 여러분들 개질이죠? 와, 잠깐만 여러분들. 자, 일단 이거 부스트 끝나고 한번 보자. Boost on 룬 때만 부스트까지 먹은 경험치가 거의 3천억이죠. 3천억? 야, 나 경험치 개맛있어 솔직히. 그래서 1% 올랐나요? 0.0, 0.1% 먹었죠 여러분들? 원래 1제획당 3배 먹는 기준으로 풀 메소 다 채워야지 1% 먹을 거예요. 1제획당은 0.1 이제 4라인 정도 먹을 거고 5시간 반 해야지 1% 먹을 거야. 오, 6 두 개 떴다. 오케이. 오, 됐다. 자, 여러분들 let's go. 자, 1068% 어떤 여러분들. 자, 6 두 개 하고 룬격 극경 1068.
내가 생각이 짧았어. 미안해 유유.
와. <laughs> 자, 이제 메이플에서 할 수 있는 1068인데 여기서 이제 주사위까지 하면 1078까지 가능합니다. 주사위 6 3개 뜨면은 피방 가면 1100% 가능한가? 그러게. 피방 가능하면 1100% 가능한데? 이걸 해도 4장 쓰는 게 끝이겠는데 여기 8장 뭉쳐있어. <laughs> 잘 봐봐. 8장, 8장, 7장, 3장입니다. 이 비상. <laughs>